안녕하세요. 혹시 매일같이 쏟아지는 데이터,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 골치 아팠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줄 데이터 파이프라인의 game changer, Vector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시스템을 운영하다 보면 로그나 metric 같은 데이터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쌓이잖아요. 이걸 또 수집하고 분석하기 좋게 가공해서 원하는 곳으로 보내야 하는데, 아, 이 과정이 너무 느리고 복잡해서 답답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네, 맞아요. 기존에 쓰던 도구들이 물론 좋긴 하지만 가끔은 너무 많은 시스템 자원을 사용하거나 설정이 복잡해서 우리를 지치게 만들 때가 많죠. 그런데 말이죠. 만약 이 모든 걸 훨씬 더 가볍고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그 주인공이 바로 Vector입니다. Timber.io가 개발한 오픈소스 툴인데요. 방금 우리가 말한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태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진짜 핵심은 이게 고성능 언어인 Rust로 만들어졌다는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한마디로 여러분의 서버가 훨씬 적은 힘으로도 훨씬 더 많은 일을 훨씬 더 빨리 해낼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Vector에 대해 어떤 순서로 알아볼지 한번 보시죠. 먼저 Vector가 왜 더 나은 선택인지 알아보고 그 똑똑한 작동 원리를 한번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정말 간단한 파이프라인을 직접 만들어 보고요. Vector가 숨겨둔 진짜 강력한 기능들, 그리고 심지어 나만의 로직을 추가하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데이터 처리, 어떻게 더 나아질 수 있는지 Vector를 만나보시죠. Vector의 특징을 딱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선 데이터 수집 쪽에서 아주 유명한 Fluentd의 강력한 대체제로 꼽히고요. 당연히 오픈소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강조했던 것처럼 Rust로 만들어져서 속도랑 메모리 효율이 그냥 압도적이에요. 아, 그리고 이 vendor agnostic이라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뭐냐면 특정 회사 기술에 종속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AWS를 쓰다가 나중에 구글 클라우드로 옮겨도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좋지 않나요?
아니, 근데 대체 어떻게 이렇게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걸까요? 그 비밀이 궁금하시죠? 두 번째 섹션에서는 그 비밀의 열쇠인 핵심 아키텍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이 그림 한 장이면 사실 Vector에 대한 설명이 거의 끝납니다. 정말 놀랍도록 간단하죠? 데이터가 들어오는 입구인 sources, 데이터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요리하는 transforms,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성된 데이터를 내보내는 출구, sinks. 모든 데이터는 이 세 단계를 순서대로 거치게 됩니다.
이게 바로 파이프라인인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sources 단계에서 파일이든 네트워크든 여기저기서 데이터를 싹 빨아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transforms 단계에서 진짜 마법이 일어나요. 데이터를 잘게 쪼개서 분석하고 필요 없는 건 걸러내고 새로운 정보를 덧붙이는 등 아주 맛깔나게 가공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sinks 단계에서 이렇게 잘 가공된 데이터를 S3나 Elasticsearch 같은 최종 목적지로 안전하게 배달해 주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 파이프라인 안을 흘러다니는 데이터 알갱이 하나하나를 벡터에서는 이벤트라고 불러요. 이벤트는 크게 보면 어떤 특정 시점의 기록인 로그랑 시간에 따른 변화를 보여주는 metric, 이 두 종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론은 이쯤 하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직접 한번 만져봐야 감이 오지 않겠어요? 세 번째 섹션에서는 아주 간단한 파이프라인을 우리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치요? 와, 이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쉬워요. 보시는 것처럼 터미널에 이 명령어 한 줄만 딱 치면 끝입니다. 복잡하게 이것저것 깔고 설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게 개발자 입장에서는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바로 실행해 볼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벡터의 모든 마법은 바로 이 vector.toml이라는 설정 파일 하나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예시를 한번 볼까요? sources는 특정 로그 파일을 읽어오고요. transforms는 이 데이터에 type이라는 필드를 추가해주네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찾아보세요. 바로 inputs 필드입니다. transforms는 log라는 소스에서 데이터를 받고 sinks는 add type이라는 transform의 결과를 받죠. 이렇게 inputs로 각 부품을 마치 레고 블럭처럼 탁탁 끼워주기만 하면 하나의 파이프라인이 뚝딱 완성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설정 파일을 가지고 벡터를 딱 실행하면 짜잔! 바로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로그 파일에 있던 내용이 JSON 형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바뀌어서 콘솔에 출력됐죠? 우리가 설계한 파이프라인이 완벽하게 작동했다는 증거입니다. 정말 직관적이지 않나요? 코딩 한 줄 없이 그냥 이렇게 선언만으로 데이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바로 벡터의 진짜 매력이에요.
자, 이제 기본적인 건 맛봤으니 벡터가 숨겨둔 진짜 무기들을 꺼내볼 시간입니다. 네 번째 섹션에서는 벡터의 압도적인 성능과 놀라운 유연성에 대해 좀 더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벡터는 빠르고 가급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에요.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좀 충격적인데요. 똑같은 일을 시켰을 때 fluentd가 메모리를 거의 900MB 가까이 쓰는 반면에 벡터는 고작 188MB를 씁니다. 거의 5분의 1 수준이죠.
이건 단순히 메모리를 아꼈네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클라우드 비용, 그러니까 돈이랑 직결되는 문제라는 거죠. 더 적은 자원으로 더 많은 일을 해내니까요.
성능만 좋은 게 아니에요. 데이터를 요리하는 도구들도 아주 강력한데요. 특히 데이터 가공의 핵심인 parsing을 위한 든든한 연장통을 제공합니다. 간단하게 공백으로 필드를 나누는 tokenizer부터 복잡한 로그 패턴도 쉽게 처리하는 Grok parser, 그리고 정규식으로 아주 정교하게 제어할 수 있는 regex parser까지 웬만한 상황은 다 이걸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지점이 있어요. 바로 Grok parser랑 regex parser 사이의 선택지인데요. Grok은 복잡한 패턴을 아주 쉽게 정의할 수 있어서 개발 속도가 빨라지고요. Regex parser는 그보다 약 50%나 더 빠릅니다. 그러니까 개발 편의성을 택할 거냐, 아니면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거냐, 이걸 우리 상황에 맞게 직접 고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능, 와, 이건 진짜 개발자라면 무릎을 탁 칠 만한 기능입니다. 바로 설정 파일 안에 unit test를 내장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보세요. 왼쪽처럼 설정 파일 안에다가 이런 데이터가 들어오면 반드시 이런 결과가 나와야 돼 하고 테스트 케이스를 미리 써두는 거예요. 그리고 vector test라는 명령 한 줄만 딱 치면 오른쪽 화면처럼 테스트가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결과를 알려주죠. 이제 파이프라인을 좀 바꿨다고 해서 밤새 불안에 떨 필요가 없는 겁니다. 정말 마음이 편해지겠죠?
Vector가 제공하는 기능만으로도 웬만한 건 다 해결되지만 가끔은 기본 기능만으로도 뭔가 2% 부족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 회사에만 있는 아주 특이한 규칙 같은 거요. 바로 그럴 때를 위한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Lua라는 아주 특별한 transform component인데요. 이걸 쓰면 우리가 설정 파일 안에 직접 Lua 스크립트 코드를 짜서 데이터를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process 함수 안에서 event.log.field 같은 방식으로 이벤트 데이터에 직접 접근해서 값을 바꾸거나 새로운 필드를 추가하는 거죠. 그야말로 뭐든지 할 수 있는 치트키 같은 기능입니다. 기존 기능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웠던 복잡한 로직이 필요할 때 바로 이 Lua transform이 빛을 발하는 거죠.
자, 오늘 고성능 데이터 파이프라인 툴 Vector의 핵심을 샅샅이 훑어봤습니다. 압도적인 성능, 정말 명쾌한 구조, 개발자를 생각하는 세심한 기능들, 그리고 무한한 확장성까지. 어떠세요? 여러분의 복잡하고 무거운 데이터 파이프라인, 이제 벡터로 가볍고 강력하게 혁신할 준비 되셨나요?